오늘 끌로에는 심리, 그러니까 심화 콤보입니다. 심화 콤보. 저번에 한번 콤보를 알려드렸죠. 그거에도 자기는 이미 기본 콤보를 마스터했다, 좀 더 높은 단계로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심화 콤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잡기 심리, 양잡 심리인데, 자, 낮은 단에서 양잡 못 풀겠죠? 네, 높은 단에서도 가끔씩 헷갈리는데 못 풀, 못 푸는데, 양잡 다음에는 상대방 뒤로 넘어가게 됩니다. 이때 총 두 가지 심리가 걸리는데, 그 어느 것도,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무조건 맞출 수 있는 기술은 없어요. 상대방이 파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. 이때 상대방이 뒤를 당긴다던가 앉았을 때의 경우가 다른데, 뒤를 당겨서 가드를 했을 경우에는 원투 양손에 뒤 왼손까지 확정입니다. 간단하죠? 자, 다시 원래대로. 카운터 켜져 있구나. 그리고 다시 넘어갔을 때 상대방이 이 원투 양손을 피하기 위해서 앉았다던가 짠손을 했을 경우 이 어퍼 콤보가 확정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아, 렉 걸려가지고 <laughs> 이제 렉이 걸리냐. 다시 한번 이 어퍼 콤보가 확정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여기까지. 이 두 가지는 일단 처음에 상대방을 만났을 때 양잡을 걸어보고, 원투 양손을 했을 때 상대방이 앉아서 피한다던가 파해를 할 수 있는 사람의 경우는 이제 그, 그때부터는 이지선다를 걸게 되시면 되겠습니다. 상대방이 원투를 보고 앉았어. 그때부터는 서로 이제 심리가 걸리는 거죠. 이게 심리가 있는 대신 데미지가 센 잡기가 되겠습니다. 이게 자이언트보다 데미지가 더 세게 들어가죠. 양, 더 양, 원투 양손으로 들어가면. 자, 다시 돌아오고. 자, 이게 잡기 심리는 이렇게 되고, 이번에 좀 어려운 콤보인데, 네, 뒤자세 dropkick 콤보. Dropkick 콤보가 뭐냐? 럭키클로에가 뒤자세에서 아래 양발을 하면은 dropkick을 씁니다. 많이 보셨을 수도 있어요. 제가 이거 많이 쓰는 기술인데, 이 기술이 카운터가 나면은 콤보가 됩니다. 자, 아, 맞지 말고. 자, 카운터가 났을 때 레시피대로 가보도록 합시다. 네, 어, 아, 이게 좀, 어, 네, 저희 좀 막타가 어려워요. 여기까지 확정이죠. 이런 식으로 콤보를 넣을 수 있는데 좀 어려워요. 네, 처음에는 이 콤보 넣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러면은 만약에 자기가 저 콤보가 좀 어렵다 그러면은 확정타를 확실하게 때릴 수 있게 카운터를 넣고 뒤엔 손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데미지가 많이 줄었, 많이 줄었지만, 네, 못 때리는 것보단 좋기, 낫기 때문에 자기가 콤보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dropkick 카운터 이후에 뒤 왼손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
그 다음에 이거 말고도 카운터가 났을 때 확정타로 들어가는 기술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, 가장 먼저 이, 아, 잘못 눌렀어. 원투 오른손 원투투죠. 이 원투투가 카운터가 나면 상대방이 이렇게 엎어지게 됩니다. 럭키클로에는 엎어지는 류, 그러니까 상대방이 엎어져 있을 때 뒤 왼손이 바닥까지 판정을 가지고 있어서 다 확정이 됩니다. 그럼 여기서 똑같이 뒤 왼손까지 확정으로 들어가겠죠. 지금 데미지가 칠십일이라고 뜨긴 하는데 이거는 일, 이, 삼까지 전부 다 카운터에 뒤 왼손까지 카운터 났다는 전제하에 데미지라 실전에서는 경험치 데미지가 좀 더 낮습니다. 자, 일, 이, 이랑 일, 이 양손 이렇게 중단을 계속 깔아두시면 좋겠죠. 이거 외에도 상대방이 엎어지는 상황이 됐을 때 뒤 왼손을 꼬박꼬박 넣어주는 연습을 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벽 콤보를 알려드릴 건데, 벽 콤보는 일단 벽 콤보를 넣기 위해서는 상대방을 벽강을 시켜야겠죠? 벽강을 시킬 수 있는 게 여러가지 기술이 있지만 보통 실전에서 많이 쓰는 기술은 뒤 왼발 아니면 파워 크래쉬 혹은 원투, 어, 원투 양손 이런 식으로 벽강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. 그럼 벽강을 했을 때 총 두 가지 방법의 그 벽곰이 있는데, 뒤 왼발로 했을 때는 그냥 대포동을 쓰시면 되겠고요. 파워 크래쉬로 했을 경우에는 원잽, 왼어퍼, 뒤 왼손, 지금 오른쪽에 써있는 벽 콤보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혹은 원잽, 왼어퍼, 미들 헤란 이런 식으로 벽 콤보를 넣으시면 되겠는데, 두 개의 차이점이 뭐냐, 사실 데미지는 큰 차이가 없어요. 자, 다시 보시면 오십육에 똑같이 똑같죠, 데미지. 네, 데미지의 차이가 없어요. 그럼 이걸 왜 쓰느냐, 이제는 뭐 거의 취향, 취향껏 쓰시면 되겠는데, 보통은 이 미들 헤란으로 마무리를 하면은 상대방은 낙법 설정을 해볼게요. 상대방이 낙법 썼을 때 차이가 납니다. 미들 헤란 같은 경우에는 낙법을 상대방이 굉장히 늦게 치고 횡각이 굉장히 낮죠. 하지만 이거를 뒤왼손으로 마무리했을 경우에는 상대방의 낙법을 굉장히 빠르게 칠 수 있게 됩니다. 왼낙법이 더 빠르, 더 쉽게 볼 수 있겠네요. 이런 식으로 횡각도 엄청나게 커지죠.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벽을 오히려 내가 벽에 몰릴 수가 있어요. 지금 각도를 보시면 오히려 제가 지금 벽에 몰렸죠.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이제 벽 공방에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일지라도 미들 헤란으로 마무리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
하지만 벽, 벽광이 애매하게 됐다던가 벽이 좀 측면 벽광이 됐을 경우에는 D 왼손으로 하는 게 안전하게 벽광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D 왼손은 안전한 벽콤, 미들 헤라는 후 상황이 좋은 벽콤이 되겠습니다. 네. 럭키클로의 심화 콤보는 네, 이 정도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좀 더 생각나는 게 있으면 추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